결승 경기 일 부 결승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선수를 소개합니다.
일 레인 한이솔 화성시,
어, 쟤도 좀 뛰, 뛰는.
이 레인 한경민 김포시,
아, 김포도 있네. 모르겠네.
삼 레인 이민정 시흥시, 사 레인 조은주 안산시,
이민정이가 몇 등이야?
아, 은주가 기록이 좋았나 보다. 아,
오 레인 유나희 안산시, 육 레인 김애영 시흥시, 칠 레인 이지호 성남시,
어, 이거 쟤도 좀 뛰는데. 대학생.
팔 레인 문시연 김포시.
모르겠네.
사 등이 중요하다 그랬어.
모르겠네.
유나이 사레
올해. 은주가 사래. 은주가 기록이 조금 나은가?
은주가 많이 올라왔나?
응.
유나이가 많이
여자 백 미터 일반부 결승 경기 삼 레인 이민정, 시흥시 이민정 금메달. 우리나라 이백 미터 챔피언 시흥시의 이민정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합니다. 시흥시 이민정 선수를 지도하고 있는 전복수 감독 축하를 드립니다.